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오늘 아침에 서로 나누실 인사는 메리 크리스마스 혹은 주님이 오셨습니다로 앞에 뒤에 옆에 계신 분 혹은 여기 앞에 보니까요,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뵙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너무 즐겁습니다. 특히 이렇게 오래간만에 뵙는 분들하고는 더 큰 목소리로 인사 나눠주셔서 좋겠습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성탄절이고 2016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오래간만에 뵙는 분들, 그리고 올해 후반기 들어서면서 그 듬성듬성 예배실에 빈 곳이 있어서 걱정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는데요. 오늘은 일찍부터 되게 많은 곳이 차여 있어서 참 그것도 마음이 좋습니다만, 혹 마지막 주일과 성탄절이 하루로 모여있기 때문에 두 주에 오실 분이 한 주에 모이신 건 아니시겠죠? 네. 그리고 지금 앞에는 그 오늘 연합예배로 청소년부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청소년부는 어젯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성탄절 주님 오심 맞이 잔치를 벌이고 지금 오느라 눈꺼풀이 벌써부터 이렇게 절반 이상 좁혀 있는 분들 계신데, 맨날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처음부터 주무시지 마시고 좀 저항하다 주무셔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처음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뒤에 있는 안내위원회 안내를 받아서 작성되는 카드를 적어주시면 예배가 끝난 다음 공동관심사 시간에 함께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쁜 성탄절입니다. 이 기쁨을 우리끼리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기쁨을 간절히 필요한 이들과 나눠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2016년 마지막 주일 예배, 성탄절 아침에 예배를 세 번의 징과 함께 시작하려 합니다. 세 번의 징이 울릴 때마다 생명, 정의, 평화의 신령한 기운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새 노래로 야훼를 찬양하여라. 놀라운 기적들을 이루셨다. 그의 오른손과 거룩하신 팔로 승리하셨다. 야훼께서 그 거두신 승리를 알려주시고 당신의 정의를 만 백성 앞에 드러내셨다. 이스라엘 가문에 베푸시다던 그 사랑과 그 진실을 잊지 않으셨으므로 땅 끝까지 모든 사람이 우리 하나님의 승리를 보게 되었다. 온 세상아, 야훼께 환성을 올려라. 기뻐하며 목청껏 노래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세상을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사망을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경배하여라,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 새 노래로 주님 앞에 찬송을 드리어라. 주님은 오른손과 거룩하신 그 팔로서 주님께서 베푸셨던 그 구원을 알리시고 이셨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느님, 2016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마지막 주일 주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썩어가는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광장으로 광장으로 국민들이 촛불을 켜들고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hyanglin이 정의, 평화, 생명을 외치며 촛불 기도를 이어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줄기 빛으로 오신 주님, 2000년 전 베들레헴 말구유의 낮은 자리로 오셔서 예수님의 성탄 이 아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움을 몰아내고 당신의 빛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가난하고 소외되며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오시옵소서. 영원한 비정규직으로 희망이 없는 이들에게 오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파 지쳐있는 이들과 병상에 계신 이들에게 오시옵소서. 자본과 권력의 결탁으로 신음하는 4대강과 핵발전소에 오시옵소서. 실업과 경제적 빈곤으로 결혼과 삶을 포기하는 청년들에게 오시옵소서. 직장을 잃고 가게를 문 닫고 빚으로 신음하는 이들에게 오시옵소서. AI 조류 인플루엔자로 2,500만 마리의 닭을 땅에 묻고 절망하는 이들에게 오시옵소서. 최순실의 국정농단과 박근혜 헌정농단으로 우울한 이 백성 위에 오시옵소서. 정의의 주님, 하나의 촛불이 100만 개의 촛불로 촛불 바다를 이루며 민중의 함성 속에 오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의 민중들을 통하여 새 역사를 이루게 하시며 새로운 개혁의 사회를 꿈꾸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거대한 물결을 거스르는 세력들을 무기력하게 하시고 끝내 민중의 촛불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옵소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저들의 양심을 일깨워 주시고 우리 모두들에게 정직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평화로우신 주님, 새해에는 진실과 정직이 승리하는 삶이 되며 성실하게 노력한 사람들이 보상받는 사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사법정의 실현, 정치개혁, 사회개혁, 언론개혁으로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국민들을 위한 기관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십시오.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이 다시 열리고 통일로 한 걸음 다가가게 하여 주십시오. 잘못된 국정역사 교과서와 사드 배치, 한일 위안부 협상이 제자리로 환원되게 하여 주십시오. 정치적 민주화와 경제적 민주화를 이루어 경제 정의가 이루어지며 인권이 존중되는 사회, 그래서 과거의 낡은 시대를 폐기하고 성숙한 사회, 인간다운 사회, 생명이 숨쉬는 사회를 이루게 하여 주십시오. 향린을 사랑하시는 주님, 새해에는 향린을 향린답게 이끌어갈 교우들을 섬길 수 있는 목회자를 보내주십시오. 향린의 공동체는 새싹들과 푸른이들을 잘 보살피며 공동체의 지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나누며 후배들을 사랑하고 선배들을 존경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친절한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한 해 동안 향린을 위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수고하신 모든 교우들 위해 하느님의 크신 은총으로 채워주시며 축복하여 주십시오. 지구촌 곳곳에 학업과 직장으로 흩어진 hyanglin 가족들과 군대에 가 있는 향린의 식구들도 기억하여 주십시오. 오늘은 hyanglin 가족으로 하느님 나라에 이주하신 교우들을 기억합니다. 하늘나라 시민이 되기까지 향린을 위해 열정적으로 사랑하며 가족들을 사랑하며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도 본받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 우리 자신들의 일깨움과 결단을 촉구하게 하시고 실천으로 이어가게 하옵소서. 이제 침묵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셔서 죽기까지 자신을 버리심으로 우리들의 주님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